손 탐색 중이야. 어떻게 하는 거지? 잼잼, 잼잼. 은호 손이야. 은호 손을 엄마처럼 이렇게 쥐는 거야. 이렇게 쥐는 거야. 자, 손을 뻗어봐, 여기까지. 은호가 잡으러 와봐. 은호가 잡으러 와봐. 아직 팔 컨트롤이 어려워. 어, 어려워. 어, 괜찮아. 잘하게 될 거야.
응.
응?
귀여워.
아빠. 따라해보세요. 엄마, 아빠, 엄마, 아빠, 엄마, 아빠. 입을 엄마라고 하는 거야. 아빠라고 하는 거예요. 엄마, 아빠, 엄마, 아빠. 네. 해볼까? 어, 해봐. 아, 해봐. 엄마, 아빠.
흥! 힘! 똥을 싸라, 은호야. 흥!
어우, 냄새.
힘!
다 쌌어? 다 싼 거야? 표정이 아닌데? 아,
힘! 음, 흥. 어.
뽀록했다. 다 쌌어?
흥! 힘! 장 마사지! 흥!
아우, 냄새. 다 쌌어?
힘!
다 싼 거 같은데? 가요. 어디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알아볼까요? 이것 봐. 병원차가 삐뽀 삐뽀 하면서 병원으로 가고 있어. 병원차는 아픈 사람을 싣고 가는 차야. 여기 빨간 돼지, 빨간 돼지가 빨간 소방차를 몰고 가네. 엥, 엥, 불 끄러 가고 있어. 여기 곰돌이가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하고 울고 있네. 친구들이 다 걱정하고 있지. 여기 불이 났어. 돼지가 가서 불을 꺼줄 거야. 우리 은호 남자애라서 차 좋아할 것 같으니까 엄마가 차 많이 보여줄게. 응. 마음에 들어? 응. <laughs> 마음에 들어? 자, 일하는 자동차야. 소방차. 은호가 좋아하는 빨간색이지? 경찰차. 나쁜 사람들을 잡아가는 차야. 견인차. 고장난 차를 끌고 간다. 청소차. 우리 은호 기저귀랑 이런 거 가져가 주시는 차야. 택배차. 우리 은호 분유 갖다 주는 차야. 구급차. 아픈 사람을 싣고 나르는 차예요. 뭐가 제일 마음에 들어, 은호? 뭐가 제일 마음에 들어?
은호의 대답은?
골라봐. 골라봐. 은호 뭐가 제일 마음에 들어?
열심히 누나를 굴리고 있구나. 빨간색? 은호가 좋아하는 빨간색? 소방차? 소방차 마음에 들어? 나중에 은호 좀 더 크면은 소방차 장난감 사줄게.
예.
싱싱 하자, 같이 싱싱.
예.
마음에 들어? <laughs> 우리 은호는 참 책을 좋아해. 자, 맨 나중에 엄마, 아빠, 은호, 은호. 왜? 어, 해봐. 엄마 얘기 들어줄게. 말하고 싶은 거 있으면 해봐. 어, 얘기해봐. 응, 응. 엄마, 엄마, 아빠. <laughs> 좋아. 엄마, 아빠, 은호. 은호는 좀 어렵지. 은호. 혓바닥을 이빨 뒤에 붙이는 거야. 아직 이빨 없으니까 잇몸 뒤야. 은호. 맘마. 너도 배고프면 으앙 울지. 이제 말할 줄 알면은 울지 말고 맘마 주세요 라고 하는 거야. 맘마 주세요 하는 거야. 맘마 주세요.